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다섯 장을 가지고 네 자리 자연 네 개를 뽑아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분모가 되겠죠. 분모를 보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맨 앞에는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올 수 있죠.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네 가지 중에 하나 올 수 있고요. 세 가지 중에 하나, 두 가지 중에 하나 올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이제 분모가 되겠죠. 분모는 그래서 현재 백이십이 분모가 되겠고요. 수가 삼천 이하가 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삼천 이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맨 앞에 일 혹은 이가 오면 되겠죠. 삼이, 삼, 사, 오가 되면 안, 안 되겠죠. 일 또는 이가 와야 되겠고요. 그래서 이것은 맨 앞에 두 가지가 되겠고요. 이제는 똑같이 사, 삼, 이가 되겠죠. 이, 사, 삼, 이가 되어서 이렇게 이제 사십팔이 되고요. 이것을 약분하게 되면 정답은 오분의 이라는 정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.